이러다가 우리가 세계 선교를 기도하지만 특별히 이름을 불러가며 선교사님 이름 불러가며 세계 선교를 위해 기도하는 것은 이 중보기도의 사명자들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우리는 중보자로 살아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권위에 승복해야 되고 제사장직 중보자는 하나님의 영광을 계시해야 되고 9장에 그리고 하나님의 또 징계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그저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의도를 알지 못하고 우리가 제사장이 행하면 하나님께서 징계도 주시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목사님만이 전도사님들 뭐 이렇게 사역자들만이 하나님의 제사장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다 왕 같은 제사장이다. 성도들이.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 똑같이 하나님의 중보자로 그렇게 살아야 된다. 그렇게 나아가야 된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제사뿐만이 아니라 제사장이 또 우리를 중보해서만이 아니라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결된 삶을 살아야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11장에 보면 정한 식물과 부정한 식물도 먹어야 될 것과 안 먹어야 될 것. 그래서 기억하기가 너무 좋죠? 11장이니까 이거 뭐예요? 이렇게 딱 보면. 이렇게 두 개. 응? 응?
플랜트 같다고.
젓가락이죠. 젓가락 두 자. 그래서 젓가락으로 먹잖아요. 우리가 이제 코리안들은 약간 다 그냥 레위기 11장, 아 젓가락장 먹는 거 못 먹는 거. 예, 그렇게 외우니까 쉽더라고요. 그래서 11장에는요 먹는 거 못 먹는 것, 부정한 것, 정한 것. 근데 그때 정해주신 것 때문에 안식교가 지금도 이제 뭐 여러 가지 안 먹는 게 많죠. 안식교는. 응? 새우도 안 먹고 조개도 안 먹고 오징어도 안 먹고 뭐 비늘 없는 생선은 먹지 말라 그랬으니까. 예? 그리고 고등 이런 저기 뱀장어도 먹으면 안 돼요. 그 레위기 11장을 보면. 그러나 우리가 이것을 보고 지금 율법적으로 살면 안 되고 하나님께서 그 당시에 이방 민족들, 가나안 민족들이 돼지고기 먹고 이런 여러 가지 먹으면서 그 가증한 풍속들을 자기네들이 이렇게 하는 문화 속에 살았으니까 너희 거룩한 백성들은 그들의 흉내를 내지 말고 그들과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도 그들과 하나 되지 말고 그들의 풍속을 주지 말고 그들의 먹는 것도 따라 먹지 말라. 그런 뜻에서 지금 구별해 주신 거예요. 지금 우리가 크리스천이 돼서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이 다 선함에 감사함으로 먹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그게 우리의 믿음이죠. 그죠? 예? 먹을 거 없으면 돼지고기도 먹어야죠. 배고픈데 죽을 거예요. 예? 인도에는 그 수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는데 소들이 막 신이라서 못 잡아먹잖아요. 그렇게 어리석게 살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아프리카 어느 족속은요, 선교사가 들어가려면은 지네 있죠, 지네. 지네를 막 튀겨서 준대요. 그거를 먹어야 너는 우리와 하나다 이렇게 언약이 된다는 거예요.
참 이상한 민족 다 있어요. 근데 진짜 지네를 튀겨서 주면은 그 맛있다고 먹을 사람이 있겠어요? 선교사님들? 응? 아, 저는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참 다 이게 문화와 그 풍속과 음식이 다 다른 문화 속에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레위기 11장은 그때 하나님 그때 구약 당시에 그 가나안 족속이 먹었던 이방 민족들이 먹었던, 그래서 그들의 문화와 같이 섞이지 않고 정결하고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살고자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명령이에요. 이것을 지금 신약 성도한테까지 우리가 이렇게 접목을 시키면 무리가 되는 거죠. 그죠? 저는 새우도 먹고, 여기서 새우 먹으면 안 되거든요. 오징어도 먹고, 그죠? 예, 맛있거든요. 조개도 먹고요. 예? 그리고 돼지고기는 그렇지만 소고기도 먹고요. 다 그러니까 굽에 있는 거는 먹으라 했으니까 소고기는 괜찮아요. 그죠? 예. 어떻게 그래서 이 음식장을 볼 때, 이거 왜 이러지? 이거 뭐 이거 지금 먹으면 안 돼? 이거 먹으면 하나님 율법에 어긋난 거야? 우리 이제 율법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우리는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히 베드로에게 환상 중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증히 여기는 그 많은 새들과 뭐 여러 가지 기어다니는 것들과 이런 것들을 바구니에 내려갖고 베드로 보고 먹으라 그러잖아요. 베드로가 절대로 나는 먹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인데 어떻게 이 음식을 하나님께서 부정한 음식을 먹겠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거룩한 것을 속되다 하겠느냐, 네가. 하나님이 거룩해 하셨다는 거예요, 이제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지으신 것이 모두 선함에 감사함으로 먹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예. 그것이 이제 우리 신약 성도들의 먹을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들을 율법적으로 해석해서 우리 지금 안식교에서 행하는 것 같이 여기 잘못 인식하면 우리가 그렇게 말씀을 잘못 해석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정한 식물과 부정한 식물을 통해서 그 이방 민족들이 먹고 즐기는 그 음식들을 구별함으로써, 하나님 구별함으로써 하나님의 백성들이 먹는 식물을 정해주신 것이다. 그리고 12장에 보면 출산에 대해서 나와요. 여자가 출산하면 피를 흘리니까 부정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남자아이를 낳을 때는 며칠, 여자아이를 낳을 때는 남자보다 2배나 많게 그렇게 쉬게 해요. 그게 무슨 뜻일까요? 딸 낳으면 더 부정한가요? 그래서 더 이렇게 쉬게 하나요? 무슨 뜻일까요? 남자아이를 낳으면 7일 동안 쉬나요? 여자아이를 낳으면은 2배를 쉬게 해요. 그럼 여자 딸아이를 낳으면은 더 부정하다는 얘기인가요? 이런 말씀들 해석을 우리가 왈가왈부할 수 있는 제목들이 많거든요. 근데 우리가 지금 성경적으로 해석을 하면 이 이스라엘 백성, 근동지방의 백성들은 남자 선호 사상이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남자아이를 낳고 남자아이를 낳고 싶어하고 그리고 계속적으로 아들을 선호하는 사상이 있기 때문에 딸이 낳잖아요. 그러면 딸을 낳을 때는 아들을 낳으려고 빨리 그 와이프가 아직도 출혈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관계를 갖는다는 거예요. 아들 낳고 싶은 욕심에. 그래서 딸을 낳으면은 더 보호하게 하신 거예요. 두 배 더. 남자들의 그런 정욕이 있기 때문에 아들을 낳아야 되는데 딸을 낳았어. 그 아들을 빨리 낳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여자에게 회복할 시간도 주지 않고 바로 가서 이렇게 막 관계를 하면 여자는 쉬지도 못하고 그 출산의 후유증 때문에 쉬어야 되는데. 그래서 딸을 낳으면 두 배의 기간을 두 배를 더 쉬게. 하나님의 굉장한 배려가 여기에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들이 조금 이런 것들은 해석하기가 참 애매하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출산에 대해서 그렇게 중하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질병과 오염에 대해서도 말씀하시죠. 13장부터 15장까지. 특별히 어떤 질병을 말씀하십니까? 나병, 예, 문둥병. 나병에 그 환처가 움푹 들어가면 그 나병이다. 응? 이 환처가 이렇게 환처가 있는데, 이게 나병은 움푹 들어가나 봐요. 살이 파이나 봐요. 이렇게 나오든가 뭐 이러면 괜찮은데 이게 들어가 버려, 우묵하게. 그러면 그것은 문둥병이니 그것은 이제 어떻게 돼요? 진 바깥에서 치료를 받는 거예요. 진 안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백성들에게 전염이 되니까. 그래서 제사장이 글로 가야 돼요. 문둥병 환자가 제사장이 나올 수가 없어요. 나는 부정하다 부정하다 입을 가리면서 이렇게 있어야 돼요. 그러면 제사장이 진 바깥으로 나가서 이 이제 문둥병 환자를 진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초기 증세다, 중기다, 말기다. 그래서 말기는 격리시키고 초기와 중기는 막 또 약도 뿌리고 뭐 그 당시에 했던 건 어떻게 하면서 제사장이 정하다 할 때까지 문둥병으로 진 바깥에서 백성들과 격리되어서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문둥병과 하나님께서 비교하신 것이 뭐냐면 우리의 죄를 비교하신 거예요. 그래서 신약 성서에 보면 마태복음에서 5장부터 8장까지 하나님 산상수훈이시잖아요. 산에 올라가셔서 앉으셔서 제자들에게 백성들에게 천국의 그 말씀들을 가르치셨어요. 산상수훈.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이러면서 쭉 팔복을 가르치셨죠. 그리고 내려오시자마자 천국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내려오시자마자 만난 사람이 누구예요? 한 문둥병자가 나와 가로되 주님께서 원하시면 저를 낫게 하실 수 있나이다. 내가 원하노니 따라 날지어다. 그래가지고 낫잖아요. 그죠? 제일 처음 만나신 분이 예수님이 만나신 분이 문둥병이에요. 문둥병 환자예요.
이게 문둥병 환자는 죄와 연관되거든요. 왜? 문둥병은요, 이렇게 내가 알지도 못하는데 문둥병이 걸렸어. 그리고 내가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밤새 손가락 하나가 떨어져 나가고 또 하룻밤을 자면 코가 떨어져 나가고 내가 느끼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데 하나씩 하나씩 없어지는 거예요. 피부가 움푹 들어가고 고칠 수가 없어요. 우리의 죄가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지 못한 채로 우리가 계속 세상에 살아가면서 죄인인조차도 모르고 살아간단 말이죠. 제사장이 나와서 고쳐야 되는 것처럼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셔야만 우리가 문둥병에서 문둥병의 진단을 받고 너는 죄인이다. 그래서 너는 말씀이 필요하고 구원이 필요하다. 이런 약을 주셔야, 처방을 주셔야 구원함을 받고 진 안으로 들어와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살 수 있는 조건을 주신다는 거죠. 굉장히 중요하죠. 문둥병은. 그래서 구약에서 문둥병은요, 죄인을 상징한다는 것으로 여러분들이 읽어야 이 말씀이 깨달아지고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그 죄인은 절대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어요. 제사장이 진 밖으로 찾아 나가야 돼요. 우리를 만나주셔야 돼요. 저와 여러분 다 누구나 하나님이 오셔서 만나신 것이지 내가 하나님을 알고 싶어서 하나님 좀 만나주세요. 그렇다고 만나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기도하고 주님 만나주세요 막 구원받을 때 막 뭐 기도하고 막 그렇게 열심히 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애초에 여러분을 만나주시고자 계획하시고 오신 거죠. 그분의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때에 그래서 우리를 만나주신 겁니다. 절대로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인간이 만날 수 있는 하나님, 인간이 만나서 자기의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서 나아가는 것은 종교라 그래요. 종교. 자기가 만든 신, 내가 불상 앞에 가면 내가 가서 뭐 100배나 절하고 뭐 3000배를 절을 하고 뭐 그러면 나의 문제를 해결하겠다. 석가모니가. 그렇게 생각해서 가는 게 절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만큼 공을 들이면 재물을 많이 갖고 가서 절에 바치고 이만큼 공양을 하고 3000번이나 절을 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말도 못한데 하신 분들은 죽음이래요. 죽음. 그만큼 공을 들여야 그 석가모니라는 신이 만나줄 것이다. 그렇게 착각하고 사는 것이 종교라는 거죠. 어떤 종교나 그 신이 나를 찾아온 종교가 없어요. 다 백성들이 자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찾아가는 거예요, 자기가. 그래서 석가모니가 좀 석가모니한테 가고, 힌두교가 좀 힌두교 가고, 예, 알라가 좀 알라한테 가고, 그죠? 그렇게 찾아가는 종교라는 거예요. 우리는, 기독교는 하나님이 우리를, 죄인을 찾아오시는 거예요. 문둥병은 자신이 혼자 날 수가 없어요. 자신이 치료할 수가 없어요. 제사장이 나와서 진단하고 치유하고 낫다고 다 너는 문제 문둥병에서 나서 이제 백성 중에 들어와 살아라 하고 진단을 내리고 모든 하나님의 그 처방을 주시기까지는 들어올 수가 없는 것.
그래서 우리는 문둥병자 같았는데, 우리는 다 나병 환자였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하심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를 이제 의롭다 하시고, 그죠? 정결하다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백성으로 삼으셨다는 거죠. 그래서 문둥병을 볼 때마다 우리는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가를 감사하고 그 뜻을, 그 의도를 깨달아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문둥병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유출병이죠. 유출병은 또 무엇을 말하나요? 이렇게 피가 흐르는 거예요, 바깥으로. 피가 나오고 흐르고 막 이 부정하다, 이런 부정하다. 그래서 레위기 핵심 구절이 뭐냐면 레위기 17장 11절이거든요. 우리 다 같이 한번 펴서 읽어볼까요? 레위기 17장 11절, 제가 가진 성경 173쪽입니다. 레위기 17장 11절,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그러니까 유출병은 막 피가 막 흐르는 거예요. 어디서 흐르는지 뭐 여러 가지 이제 나오는 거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몸에서 나오는 거죠. 몸 밖으로. 그죠? 그래서 몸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러운 것이 아니라 몸 밖으로 나오는 것이 부정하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신약에도. 죄는요, 몸 밖으로 나오죠. 그죠? 예? 우리의 죄가. 그래서 부정한 거예요. 몸 밖으로 나오는 것이 부정하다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이 유출병, 이 흐르는 병, 바깥으로 흐르는 병을 지금 설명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와 악독과와 시기와 모든 것들은 다 안에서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들어가는 것이 더러운 것이 아니라 너희 몸에서 나오는 것이 더럽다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계속 바리새인과 서기관을 통해서 그들의 마음에서 지금 저렇게 악독한 것이 나오는데, 예. 그래서 우리가 깨끗한 행실과 이렇게 보이는 금식기도와 이런 여러 가지 선행을 통해서 바리새인들은 자신이 깨끗하다고 그렇게 설명하는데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유출병, 바깥으로 나와서 흐르는 모든 것들은 바깥에 나오는 것들이 부정한 것이 아니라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부정한 것이 아니라 밖으로 나가는 우리의 죄와 허물들, 이런 우리의 하나님의 뜻을 살지 못하는 모든 우리의 생활들, 삶들, 이런 것들을 지금 포괄적으로 포함하면서 우리에게서 마음에서 나오는 것, 그런 악독과 시기와 뭐 여러 가지 분냄과 그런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더 악하다. 그래서 들어가는 것이 악한 것이 아니라 나오는 것이 악하다는 것을 설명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속죄일이 있죠. 7월 15일 속죄일에 1년 동안 모든 백성들의 죄와 제사장들의 모든 죄, 그리고 대제사장으로 있는 아론의 죄까지도 1년에 한 번 혹시 부지 중에 우리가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제사를 못 드린 것이 뭐가 있나 점검하면서 1년에 한 번 대속죄일로 7월 15일 날 그렇게 속죄일로 우리가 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은 어떻게 나아가요? 희생제사를 통해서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와 속죄제와 속건제 5가지 제사를 통해서 우리가 제물을 가지고 나아가야 된다. 그래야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수 있다. 그 제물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는 단번에 우리를 위해서 제물로 드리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간다. 더 이상 우리는 소나 양이나 염소나 이런 것들이 필요 없다는 거죠. 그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예요. 모든 제사는. 그래서 그분의 헌신, 그분의 소제는 그분의 헌신, 희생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예표하고 있고, 그리고 나서 제사장직을 통해서 그 중보자를 통해서 성소에 나아갈 수 있다. 또 하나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서 성결하게 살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 그래서 17장까지 우리가 끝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 나아가면요. 왜 나아갈까요? 하나님께 나아가서 뭐 하려고요? 하나님과 교제하려고. 그죠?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죄를 짓기 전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서늘한 동산에 저녁에 거니실 때 아담이 함께 거닐면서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교제했거든요. 그것이 우리 인간의 가장 최상의 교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장 원하시는 아주 최고의 최상의 교제예요. 그 이상의 기쁨이 없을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성령이 충만할 때 우리 상황과 우리 환경이 아무것도 안 된다 할지라도 그렇게 우리가 기쁨으로 뛰어놀고 그렇게 기쁨이 충만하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가 충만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간다. 제사법으로 나아가고 제사장을 통해서 나아가고 우리가 성결하게 돼서 하나님께 나아가면은 그 나아가서 무엇을 할 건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한 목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성소에 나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일서 1장 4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내가 그래서 기록하면 너희 안에서 말씀을 기록해서 내가 너희와 함께 교제하고 이 교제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하기 위해서 내가 이 책을 쓴다. 요한이 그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결국 우리의 최상의 목표는 뭐예요? 하나님과의 사랑의 교제 가운데 우리가 있는 거예요. 그것이 구약에서 나온 게 또 하나 있죠. 구약에서 하나님 교제 가운데 최상의 교제를 적어놓은 책이 있죠. 뭘까요?
Song of Solomon, 아가서. 그죠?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 간에. 그러니까 우리가 솔로몬을 예수님으로 보고 술람미 여인을 나로 생각해서 그 예수님과 나와 그 비밀스러운 아름다운 교제와 그 노래를 적어놓은 것이 찬가가 바로 아가서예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우리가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충만함을 받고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하늘의 것을 맛보고 또 하늘의 그 놀라운 기쁨을 맛보고 생명을 맛보고 그래서 그 우리를 창조하신 나의 왕이신 그 하나님과 충만한 교제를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고 또 우리의 목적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성소에 나가서 하나님과 동행할 때는 어떻게 동행하느냐? 동행의 근거가 뭐냐? 그것은 우리가 제사로 인해서 구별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에녹을 볼 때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했죠? 그죠? 동행해서 어떻게 갔어요? 죽었어요? 어떻게 올라갔어요? 하늘로 올라갔어요. 그죠? 그 뭐예요? 하늘로 올라간 거를 뭐라 그래요? 신학적인 언어로? 응? 휴거, 휴거. 주님이 이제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에 하나님께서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하나님의 신부들을 모으시죠? 이것이 교회의 휴거입니다. 우리는 환난을 안 당해요. 환난 당하기 전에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께서 먼저 모으세요. 교회 우리 신부들이죠? 우리가 공중으로 끌어올림을 당해요. 아이고, 휴거가 어딨어. 휴거가 공중에 끌어올림을 당한 걸 한 번도 못 봤는데? 못 봤어요, 여러분? 에녹이 끌어올림 당했잖아요. 휴거를 벌써 창세기에서부터 하나님께서 예표하신 거예요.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데리고 올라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 그리스도 신부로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주님 뜻 가운데 말씀 가운데 살면은 하나님이 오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실 때에 어떻게 돼요? 공중에서 그분이 공중에 혼인잔치를 베푸실 때 신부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 끌어올려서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끌어올라갈 때 어떻게 끌어올라갈까요? 뭐가 있을까요? 어? 성령을 받아야 끌어올라가요. 성령의 기운으로, 그 기운으로 끌어올리는 거예요. 성령의 지남철이 쇠는 이렇게 닿죠? 이런 옷 같은 데는 지남철이 안 붙죠? 지남철은 쇠만 이렇게 다 돼. 딱 하면 딱딱 붙어요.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령으로 딱 끌어올리려 할 때 하나님의 성령의 기운으로 그 에너지로 쫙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휴거가 되는 거예요. 또 휴거된 사람이 또 하나 있죠? 선지자 중에서 누구예요? 엘리야가 또 하늘로 또 끌어올린 걸 봤잖아요. 엘리사가. 그렇게 봤는데도 휴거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무식하게 그렇게 하나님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우리 다 우리가 예화를 주셔서 구약 때부터 선지자 때부터 다 하나님께서 미리 다 하나님께 예표를 주셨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동행하는 거는 뭐예요? 죄가 없어야 동행하는데 죄사함을 받고 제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중보자인 제사장을 통해서 나아가고 나의 성결과 나의 거룩과 그 하나님의 거룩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소에 나아갈 때 그때 동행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데 그 근거는 하나님의 백성의 자세로 성결해야 된다. 그래서 처음에 나온 것이 18장이 가정에서부터 거룩해야 된다. 그래서 가정에서 아내와 다른 여자와 동침하지 말고 장모와 동침하지 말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방 민족들은 장모하고도 살고 시아버지하고 며느리도 관계를 하고 또 동물하고도 관계를 하고 그랬나 봐요. 예? 지금만 이렇게 동성 이것 때문에 혼란하지가 않고 그 옛날부터 인간이 죄인된 인간들은 날마다 생각하는 것이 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가정부터 저 그렇게 해야 된다. 그 제사장 가정, 이제 가정부터 거룩하고 그 율법을 지키고 그리고 또 심판이 있으면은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살지 못하면 거기에 따른 징계도 받아야 된다. 그 제사장의 자세가 또 나오죠. 21장부터 22장까지는 제사장은 개인적인 자세가 있고 그 육체적인 또 자격이 있고 제사장의 사역이 있다. 특별히 제사장의 사역은 레위기 10장 11절에 하나님의 말씀 율례를 가르치는 것이다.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백성이 방자히 행하고 자손들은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율법을 모르고 그렇게 무지해서 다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그 나라가 서지 못하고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 구원을 이루지 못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제사장의 자격을 볼 때요. 또 여러분들도 보시다가 성경 보시다가 아, 무슨 제사장의 사역 보면요. 키 작은 사람도 안 됐어요. 응? 그리고 뭐 장님은 다 안 되고 귀가 좀 멀어도 안 되고 좀 장애자는 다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거를 또 우리 현대에 또 이제 우리가 도입하자면 또 아주 곤란해요. 또 대제사장은 또 처녀만 결혼해야 돼요. 재혼하시는 목사님도 얼마나 많은데. 예? 이걸 또 도입하면 아주 또 곤란해져요. 예. 그 당시 가증한 풍습을 행했던 이방 민족들과 섞이지 않기 위해서 구별되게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적어 놓으신 거예요. 아멘? 키 작으면 안 될까요? 제사장이? 목사님 키 작으면 안 돼요? 큰일 나죠. 어? 그렇게 적용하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